저 을사년에는 귀인을 만나게 될 것이다. 그 다음에 결혼운도 있게 될 것이다. 이서 좋은 이성을 만나게 될 것이다. 그래요. 특히 삼월생, 칠월생, 시월생 같은 경우에는 진짜 조심해야 돼. 삼재 나갔다고 깝치고 돌아다니다간 진짜 개망신, 개팔자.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네, 저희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우리 쥐띠분들 신년운세 미리 알아볼까 하고 가져왔는데요.
예. 예. 예.
본격적인 쥐띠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음. 선생님이 보실 때 쥐띠분들 올해 이십사 년도 한 해 좀 어떻게 보내셨던 분들 많았을까요?
이제 쥐띠 분들은 삼 년 동안 삼재를 보내면서 무진장 바빴을 거예요.
네네.
소득도 없이 바빴을 거예요.
음, 네네네.
그래서 쥐띠 운세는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그 바빴을 거고, 올해 이제 십이월 달, 이번, 이번 달이 동지달 병자월인데, 올해 같은 게 이번 달 같은 경우에는 조금 건강 좀 챙겨라.
음,
내년에 보려면 조금 잠재의식을 갖고 건강 좀 챙겨서 나가라. 그러고 싶어요. 예.
네네네.
그래서 내년에 그 이제 십이월 달 되면 이제 얼른 이제 원숭이가 발이 어는 격이야. 그러니까 조금 답답한 일이 있겠죠.
음,
그 다음에 이제 그 있어도 아마 내년 운에, 갑진년, 이제 을사년 운에는 조금 펴요.
네네.
그러니까 괜찮으니까.
아, 그래요?
예.
쥐띠분들도 또 이제 삼재도 끝나시고 이렇게 할 건데, 그러면 또 이건 별개로 선생님이 보실 때 쥐띠분들 올해 힘들었던 부분들이 있다면 음.
예.
어떤 부분이 좀 가장 좀 안 풀렸을까요?
마음고생이 많았을 거다. 음.
음, 아,
그 다음에 내 거를 자꾸 뺏기는 격이었을 거다. 올해 운에, 올해 운에는 내 거를 많이 뺏겼을 거고, 내 거를 많이 잊어버렸을 거고, 그리고 이제 될 듯 될 듯 하면서 일이 자꾸 안 풀렸다는 거, 그런 것이 많았을 거예요, 올해. 근데 내년에는 조금 나아지겠죠?
아, 그래요? 올해 그러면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 내년 운세 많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 선생님 보실 때 쥐띠분들 신운세 좀 어떨 걸로 보이시나요?
예. 음. 그래서 쥐띠 분들도 이제 이것을 뭐 세부적으로 매달 달생, 뭐 매달 달생, 뭐 매달 달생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제 해드릴 수는 없어요. 해드릴 수는 없고, 이제 나이대별로만 대충 얘기, 나이대별로 틀려요.
음, 네네네.
뭐 봄에 태어난 사람, 가을에 태어난 사람, 오월 달에 태어난 사람, 유월 달에 태어난 사람 틀리기 때문에 그것을 자세한 것은 설명을 못 드리고, 아, 병자생은 몇 살인데 어떻게, 어, 올해 운에 전반적으로 어떻게 나갈 것이다라는 것만 얘기를 해드릴게요.
음, 네네네. 음, 네네네네.
예. 그래서 이제 서른 살 되신 분은 병자생인데, 요 양반들은 작년에 힘들었어도 올해는 귀, 주위의 귀인을 만나게 될 것이다. 올해 이제 그 갑진, 저 을사년에는 이제 귀인을 만나게 될 것이다.
음,
그 다음에 병자생 같은 경우에 결혼운도 있게 될 것이다. 이서, 좋은 이성을 만나게 될 것이다. 그래요. 그 다음에 취직운도 있기 때문에 취직운을 있을 때 들어가라는 거.
네.
예.
음,
그 다음에 비집고 들어가요, 무조건. 대학원생 같은 경우에는 논문 같은 거 이런 것이 그 잘 통과가 될 수 있다는 거. 논문을 오래 썼을 때 대학원생 같은 경우에는 논문이 잘 그 통과가 돼서 만약에 석사를 받든지 뭐 박사를 받는 사람들도 있을 거다.
음, 네네네. 음,
주위 사람의 금전, 단 한 가지 이 사람들은 뭐냐, 올 한 해 이제 갑, 을사년에는 주위 사람하고 금전 거래는 하지 마라.
음, 네네네.
그것만 좀 조심하고 싶어요. 그 다음에 마흔두 살 되는 갑자생 같은 경우도 이 띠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오해를 생길 일을 하지 마라.
음,
주위 사람들한테 오해 생길 일만 하지 않으면 괜찮다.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이런 사람들은 이제 투기성이 조금 강해요.
음,
그럼 예를 들어서 쉽게 얘기하면 쥐 새끼가 나무 뿌리를 파고 들어가서 집을 지가 지어놓으면 지가 든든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언젠가 나무가 넘어간다는 거.
음,
그러니까 그 생각을 해야 돼. 그래서 주식이나 도백성, 도박성, 그 다음에 사행성 같은 거 이런 건 하지 말아라.
음,
남의 빚 보증 쓰지 마라. 음.
네네네.
그 다음에 삼재 애군이 아직은 남아있다.
음, 네네네.
갑자생 같은 경우에 그 삼재의 기운이 아직까지는 남아있으니 내년에 아직까지 남아있으니까 갑, 을사년에 남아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아있으니까 조금 조심해라. 그 다음에 전반기에 조금 조심하고 나면은 을사년에 후반기에는 조금 상승운이 보일 거다.
음,
근데 진짜 부탁하고 싶어서 사행성 하지 말라는 거.
음, 네네네.
도박 이런 거 진짜 하지 말라는 거. 그 잘못하면 쪽박차.
음,
그 다음에 이제 그 쉰네 살 되시는 분 임자생 같은 경우에 이양 사람들은 이 삼 년 동안 아마 잔대가리 엄청나게 굴렸을 거예요.
음, 네네네.
예. 그러니까 인년, 인, 인묘진년에서부터, 인묘진부터는 아마 호랑이에서부터 잔대가리 엄청 굴렸는데 소득, 실소득은 없었을 거예요. 손해보는 일이 많았지 소득은 없었을 거다. 근데 이제 그 머리 굴리지 마라. 내년도에. 이 갑, 을사년에는 머리 굴리지 마라. 그다음에 머리 안 굴리면 조금 소득이 있을 거다. 그 다음에 삼자가 나간 게 아니라 특히 이 사람들은 같은 경우 삼재가 나간 게 아니에요. 그래서 갑 을사년이 되면 삼, 사, 칠월생, 특히 삼월생, 칠월생, 시월생 같은 경우에는 진짜 조심해야 돼.
음,
삼재 나갔다고 깝치고 돌아다니다가 진짜 개망신, 개팔자, 진짜 쥐새끼 꼬랑지 다 잘리고, 맨 지금 머리 귓바구나 조그만 하면 귓바구까지 다 잘려.
음, 음,
그럼 아무것도 없다는 얘기예요.
음, 음, 네.
홀라 까실어지는 거예요. 조심하라 그러고 싶어요. 그 다음에 이제 그게 왜, 왜 얘기를 하냐면 내년에 뱀띠예요.
음, 네.
뱀띠인데 삼월달, 칠월달, 시월달에 잘못하다 보면 뱀한테 매 잡혀 죽어. 그러니까 조심해라. 주위의 구설수 조심해라. 근데 이 사람들은 항상 그 임자생 같은 경우에는 입이 업이야, 입이. 자기 입으로 업을 그렇게 짓고 다녀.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자기가 떠들고 자기가 해놔도 그게 좋은 것이 아니고 손해보는 일이 많은데 이런 것을 자꾸 입으로 망신시키더라. 그래서 입 조심해라. 말 많이 하지 마라.
음.
주위 사람들을 원수 짓지 마라. 그래가지고 예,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은 먹을 거 복은 있다.
네네네.
어디 가도 굶지는 않는다. 그 다음에 육십여섯 살 같은 경자생인데 초년에 그, 어, 외로웠던 사람들은 말년을 보장하는, 보장받는 격이다.
음. 음, 네네.
보상받는 격이다.
음.
이성 간에도 이제 보상을 받게 되고, 외롭게 살았어서 이제 자식들이 보상을 해주게 되고, 자식들이 안게 돼서 좋다. 그러고 싶고요. 자손 쪽에는 이제 이 육십육 세 되면 자손, 이제 자손 쪽에 결혼을 안 했다든가, 시집을 안 갔다든가, 이런 사람들은 남자는 결혼을 될 것이고, 여자는 시집을 갖게 되고, 그래도 여자 같은 경우에 특히 딸 같은 경우에 막 시집 안 간 사람들이 많았을 거예요.
음.
근데 그런 딸 같은 거 시집 보낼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음, 그 다음에 초년에 고생한 사람은 이 그 경자생 같은 경우에 초년에 막 그 바삐 움직이고 뭐 장사하고 뭐 했던 사람은 이제 보상받는 격이다라고 하고 말하고 싶고요.
네네. 네네네.
그 다음에 에, 이 양반들은 이제, 이제 절에 다니시는 분도 있고 뭐 하나님을 믿는 분도 있고 성당에 다니는 양반도 있겠지만서도 기도 열심히 해라.
음, 네.
정성 열심히 드려라. 그러면 하고자 하는 거, 마음 먹고 소일한 거, 내가 생각했던 거 소원 성취한다.
음. 음.
그 다음에 일흔여덟 살 같은 경우에 무자생인데 이 양반들은 무조건 내가 여는 거 하지 말고 을사년에는 건강 조심하세요.
음.
여는 거 얘기 안 하겠어요.
음.
건강 잘 챙기세요. 그 다음에 낙상수. 당신 이, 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넘어져가지고 다리 부러지고 골반 나가면 이 양반 미용 달리할 수 있어. 오래 못 가. 그러니까 일단 칠십 퍼센트 되신 노인네들은 무조건 건강 조심해라.
음.
을사년에는 건강 잘 챙겨라. 여는 거 하지 생각하지도 말고 건강만 잘 챙기시라 하고 싶어요.
음.
그래서 더 이제 궁금하신 게 있고 나이별로 물건 이제 궁금하신 게 있다면은 위에 전화번호 령불사 이 전화번호로 전화 주셔서 미리 예약하시고 상담하시면은 제가 세세하게 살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네네. 음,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이렇게 쥐띠분들 신년운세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마지막으로 쥐띠분들에게 간단하게 음. 한마디 해주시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해볼게요, 선생님.
네. 그래서 쥐띠분들은 그 예를 들어서 입이 망정이다.
음.
그래서 입으로 돈을 벌 수 있고 입으로 밥도 먹을 수 있고 입으로 모든 것을 끊을 수도 있지만 입을 잘못 놀리면 망신수가 항상 달고 다닌다. 그 다음에 구설수가 항상 달려다닌다. 그 다음에 손해, 입을 함부로 놀리면 손해볼 일이 많다. 그러니까 손해볼 짓 하지 마라. 그냥 열심히 하고 가고 남의 이 열 마디 할 것 다섯 마디를 줄여라. 그러고 싶어요.
음, 알겠습니다.
예.
선생님. 오늘도 그럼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예.
저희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예, 그래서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